지금 당신이 사용하는 스마트폰, 집에서 사용하는 인터넷, 그리고 미래를 바꿀 인공지능, 이 모든 기술은 단순히 삶을 편리하게 만드는 도구가 아닙니다. 이제 기술은 국가의 힘이자 세계를 지배할 권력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현재 이 기술 패권을 차지하기 위한 가장 치열한 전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바로 미국과 중국의 기술 패권 전쟁입니다. 과연 이 전쟁의 승자는 누구일까요? 그리고 그 결과는 우리의 삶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까요? 기술 패권 전쟁의 첫 번째 전장은 5G와 반도체입니다. 5G는 모든 기기를 연결하는 네트워크 기술로 그 중요성은 단순히 빠른 인터넷 속도를 넘어섭니다. 5G는 자율주행차, 스마트 시티, 그리고 산업 자동화를 가능하게 만드는 핵심 기술입니다. 이 분야에서 세계적인 선두주자인 중국의 화웨이는 약 30%의 글로벌 시장 점유율을 기록하며 빠르게 성장했습니다. 중국 정부는 화웨이에 막대한 자금을 지원하며 세계 시장에서 영향력을 확대하려 했습니다. 하지만 미국은 이를 강하게 견제했습니다. 미국은 화웨이가 중국 정부와 연계되어 스파이 활동을 할 수 있다는 의혹을 제기하며 동맹국들에게 화웨이 제품 사용을 금지할 것을 요청했습니다. 실제로 2020년 영국은 화웨이를 자국 5G 네트워크에서 완전히 배제했고 일본과 호주 역시 유사한 결정을 내렸습니다. 2021년 유럽연합의 주요 국가였던 독일은 화웨이를 배제하려 했지만 기존 네트워크 인프라 의존도로 인해 전면 배제를 보류했습니다. 이로 인해 화웨이는 독일에서 5G 사업 일부를 유지했지만 유럽 전체로 확장하는 데는 어려움을 겪게 되었습니다. 또한 화웨이는 5G 분야에서 두각을 나타냈지만 2019년 캐나다에서 화웨이 CFO 멍완저우가 미국의 제재 위반 혐의로 체포되면서 큰 타격을 입었습니다. 이 사건은 화웨이가 미국 제재를 회피하고 이란과의 불법 거래에 연루되었다는 의혹과 관련이 있습니다. 멍완저우의 체포는 화웨이뿐 아니라 미중 갈등의 상징적인 사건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반도체 또한 기술 패권 전쟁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반도체는 스마트폰, 컴퓨터, 그리고 AI 기술의 필수적인 구성 요소로 모든 첨단 기술의 기반이 되는 자원입니다. 미국은 중국의 첨단 반도체 접근을 차단하기 위해 2022년에 반도체 제조 장비 수출을 금지하며 중국의 성장을 억제하려 했습니다. 네덜란드 ASML 등 주요 기업들도 중국의 극자외선 장비를 판매하지 못하도록 제한했습니다. 그러나 중국은 여기에 굴복하지 않았습니다. 중국 최대 반도체 기업인 SMIC는 7나노미터 공정 기술을 독자적으로 개발했다고 발표하며 자급자족의 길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화웨이는 2023년 미국의 제재에도 불구하고 자체 개발한 7나노미터 칩을 탑재한 중국산 스마트폰인 화웨이 메이트 60 프로를 출시해 세계를 놀라게 했습니다.
이는 중국 최대 반도체 기업인 SMIC와 협력해 제작된 결과로 미국의 압박 속에서도 기술 자립을 이루겠다는 중국의 의지를 보여준 사건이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한국과 대만은 특별한 딜레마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한국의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그리고 대만의 TSMC는 세계 반도체 시장의 중심에 있는 기업들입니다. 미국은 이들에게 중국과의 기술 협력을 줄이도록 압박하고 있지만 중국은 이들 기업이 거대한 중국 시장을 포기하지 못하도록 다양한 전략을 펼치고 있습니다. 2023년 미국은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중국 내 공장을 유지하는 조건으로 첨단 반도체 제조 기술을 사용하지 못하도록 제한했습니다. 반면 중국은 자국 반도체 시장의 60%를 차지하는 이들 기업의 시장 접근 제한 가능성을 암시하며 압박을 가했습니다. 5G와 반도체가 현재 기술 패권 전쟁의 최전선이라면 인공지능은 미래를 결정짓는 또 다른 전장입니다. AI는 단순한 기술이 아니라 인간의 삶과 사회 구조를 바꿔놓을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누가 더 뛰어난 AI 기술을 개발할 수 있는지가 기술 패권의 승패를 좌우할 것입니다. 미국은 OPENAI, GOOGLE, META 등 세계적인 AI 선도 기업들을 중심으로 AI 기술에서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특히 OpenAI가 개발한 챗GPT는 AI의 대중화를 상징하며 교육, 금융, 의료 등 다양한 산업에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OpenAI는 2023년 GPT-4를 발표하며 인간 수준의 텍스트 생성뿐 아니라 복잡한 문제 해결 능력을 보여주었습니다. 이 기술은 글로벌 비즈니스 리더들로부터 미래를 바꿀 혁신이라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반면 중국은 정부 주도의 전략으로 AI 기술을 급속히 발전시키고 있습니다. 중국의 센스타임은 세계 최고의 안면인식 기술을 개발하며 보안 및 금융 분야에서 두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또한 중국 정부는 방대한 데이터를 국가가 통제하며 AI 발전의 기반으로 삼고 있습니다. 중국은 2021년 상하이시에서 전국적으로 통합된 AI 기반 안면인식 시스템을 구축해 범죄자 추적, 공공보안 강화 등에 활용했습니다. 하지만 이는 개인정보 침해와 국가 통제 강화라는 비판을 받기도 했습니다. 기술 패권 전쟁에서 자주 언급되지 않지만 결정적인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희토류입니다. 희토류는 스마트폰, 전기차 배터리, 군사 장비 등 모든 첨단 기술의 핵심 자원입니다. 그런데 이 중요한 자원의 70% 이상을 중국이 생산하고 있다는 점이 전 세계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중국은 2023년 5월 희토류 수출 규제를 발표했습니다.
이로 인해 일본은 희토류 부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호주, 미국 등 새로운 공급망을 찾기 시작했으며 한편으로는 재활용 기술 개발에 막대한 투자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이 조치로 인해 전기차 배터리와 반도체 제조 비용이 급등하며 글로벌 공급망 혼란이 가중되었습니다. 그리고 기술 패권 전쟁은 새로운 전장으로 확장되고 있습니다. 바로 양자 컴퓨팅과 우주 기술입니다. 양자 컴퓨팅은 기존 컴퓨터의 한계를 뛰어넘는 기술로 보안, 신약 개발, 금융 모델링 등 다양한 분야에서 혁신을 가져올 것으로 기대됩니다. GOOGLE은 2019년 양자 컴퓨터 시카모어를 통해 기존 컴퓨터로 만년이 걸릴 계산을 단 몇 초 만에 처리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 기술은 암호 해독과 데이터 분석에서 혁신적인 변화를 가져올 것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우주 기술 역시 새로운 경쟁 무대입니다. 미국의 SpaceX는 민간 우주 산업을 개척하며 우주 탐사의 패러다임을 바꾸고 있습니다. 반면 중국은 독자적인 우주정거장 텐궁을 성공적으로 구축하며 국제우주정거장에 의존하지 않는 자립적인 우주 기술을 확보했습니다. 2020년 중국은 달 탐사 프로젝트의 일환으로 창어 5호를 성공적으로 발사했습니다. 이 탐사선은 달에서 약 2kg의 토양 샘플을 채취해 지구로 가져왔으며 이는 중국의 달 탐사 능력을 입증하고 미래 우주 자원 경쟁의 서막을 알리는 사건이었습니다. 이처럼 미국과 중국의 기술 패권 전쟁은 단순한 경쟁을 넘어 새로운 세계 질서를 만드는 싸움입니다. 기술의 승자는 곧 권력의 승자입니다. 그리고 그 승자는 우리의 삶, 그리고 인류의 미래를 바꿀 것입니다. 과연 이 전쟁에서 최후의 승자는 누구일까요? 지금까지 칸피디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